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Section 2, Unit 1, Science 부분 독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독해를 시작하기 전에 단어를 완전히 숙지하고 QR코드를 찍어서 원어민 음성을 2회에서 3회 정도 따라하신 후에 공부를 시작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첫 문장부터 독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d you know that the Eiffel Tower's height changes? 당신은 알았나요? 에펠타워의 높이가 변한다는 것을. 이 문장에서는 that부터 changes까지가 목적어절이에요. 여기서 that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It is usually 330 meters tall. 그것은 대개 330m의 높이입니다. But in summer, it grows a few centimeters. 하지만 여름에 그것은 자라요. 몇 센티미터. 여기서 a few는 한정사라고 하는데요. 주로 셀 수 있는 명사와 함께 사용이 되어 몇몇의, 약간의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면 few, a가 빠진 few는 무슨 뜻일까요? 거의 없는, 부족한 이라는 뜻입니다. And in winter it gets shorter. 그리고 겨울에 그것은 더 짧아져요. 형용사 short에 er을 붙여서 더 짧은 이라는 비교급으로 사용이 되었네요. How is this possible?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가요? The Eiffel Tower is made mostly of iron. 에펠탑은 만들어져요. 주로 철로. Is made. 수동태죠. 만든 게 아니고 만들어진 거예요. 자, is made와 of가 함께 사용되어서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뜻이 되었어요. 선생님, 그러면 be made of는 뭐뭐로 만들어지다고 be made from도 뭐뭐로 만들어지던데 이 두 가지 표현은 어떻게 다른가요? 자, 그럼 예문 두 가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My wedding ring is made of gold. 이 문장에서는 금으로 결혼 반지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러면 만들기 전에 재료가 금이고 만든 후에 결과물이 웨딩 반지잖아요. 그러면 이 성질이 어떻게 변했나요?
그대로죠? 금이라는 물질 그대로입니다. 성질이 그대로 유지되는 때는 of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두 번째 문장. Paper is made from wood. 종이는 나무로 만들어져요. 여기서는 재료가 나무고 결과물이 종이에요. 그런데 종이는 더 이상 나무가 아니죠? 성질의 변화가 있었어요. 결과물이 더 이상 원재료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전치사 from을 씁니다. Temperature has a strong effect on iron. 여기서 have an effect on, 무엇 무엇에 영향을 미치다. 통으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온도는 철에 강력한 영향을 미쳐. Iron expands when it's hot. 철은 팽창해. 그것이 뜨거울 때. And it shrinks when it's cold. 그리고 그것은 줄어들어 추울 때. The tower can grow up to 15 centimeters taller in summer. 그 탑은 자랄 수 있어. 15cm까지 더 높이. 여름에. It returns to its original size in winter. 여기서 return to는 무엇 무엇으로 되돌아오다 라는 뜻입니다. 그것은 되돌아와요. 그것의 원래 사이즈로 겨울에. You might wonder if this is dangerous. 여기서 might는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예요. 조동사는 항상 동사 원형과 함께 쓰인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궁금할지도 몰라요. If 이하를. If에서부터 dangerous까지는 명사절입니다. 명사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문장에서는 무엇 무엇을 궁금해하다.
Wonder 다음이 목적어 자리죠. 접속사 if가 명사절과 함께 쓰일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렇다면 접속사 if와 부사절이 만날 때는 무슨 뜻이 될까요? 만약 뭐뭐라면 조건의 접속사 if가 되겠죠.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The changes are small, so they don't cause any serious problems. 그 변화들은 작아요. 그래서 그것들은 일으키지 않아요. 어떤 심각한 문제들도. 여기서 any는 부정문 또는 의문문에 사용이 되고 어떤 것이라도, 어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Professional engineers keep the tower safe. 전문적인 기술자들은 유지해 그 탑을 안전한 상태로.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5형식 문장이죠. 동사 자리에 keep이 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원형이 왔을 경우에는 목적어를 형용사한 상태로 유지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에펠탑에 대해서 독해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중요한 숙제 잊지 않으셨죠? 한줄 요약 꼭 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했냐면요. 계절에 따라 에펠탑의 높이가 변하는 이유는 온도에 따라 부피가 변하는 철을 재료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아랫부분에 있는 문제 두 개 잘 푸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